여러분, 지금 아프간의 사태, 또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그 매스컴을 통해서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죠. 우리가 계속해서 아프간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훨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고, 또 지금 특별히 젊은 청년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고 있는 것으로 제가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린 교회죠. 지금 교회로 말하면 굉장히 어린 교회. 그래서 젊은이들이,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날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몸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단은 지금 아프간의 저 일들을 통해서 탈레반이 정부를 장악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 있는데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되냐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전쟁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그들이 하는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탈레반이 하는 제일 먼저 하는 일들이 뭘까요? 여러분, 기독교인들을 색출되면 죽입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사탄이 교회의 존재가 어떤 것인지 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계속해서 아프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정말 내 몸이라고 생각하고 아프간의 교회를 위해서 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고, 정말 그 교회들이, 지하 교회들이 드러내놓고 할 수가 없죠. 그 지하 교회들이 정말 순결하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때로는 뱀처럼 지혜롭게 이 상황들을 그들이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때로는 정말 믿음으로 목숨을 구걸하지 않고, 때로는 그렇게 하나님이 하실 때는 그렇게 하고, 또 피해야 할 때는 또 지혜롭게 피하고, 또 하나님께서 또 허락하셔서 국경을 넘어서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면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 예슈아의 교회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기도로 나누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록한 것을 가지고 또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프간의 아픔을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 그 땅의 고통을, 죄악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프간 땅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학대하는 땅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 누구보다도 주님의 백성들, 예수님을 믿고 목숨 걸고 주님을 섬기는 지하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십시오. 특히 어린 젊은 신자들을 더욱 강하게 붙드셔서 아프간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목숨을 걸고 헌신한 선교사들과 복음을 들고 생명을 헌신한 신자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모든 왕, 모든 지도자들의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이 아프간과 미국과 주변국들, 열방의 나라에 임하길 원합니다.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마지막에 온 세계 가운데 일어날 징조들을 우리가 깨어있음으로 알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노아의 때, 롯의 때와 같이 멸망의 날까지도 세상은 취해 있었으나 주님, 우리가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열방의 교회가 깨어서 아프간과 열방의 고난당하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간을 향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게 하옵소서. 이 땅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 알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이 깨어나게 하옵소서. 이 땅의 교회가 깨어나게 하옵소서. 참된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프간의 교회여, 우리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합니다. 교회는, 에클레시아는 하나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를 예슈아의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아프간의 참된 에클레시아 교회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열방의 교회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 예슈아의 교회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